네, 오 점 팔 번 보겠습니다. 이제 일정한 각속도 오메가로 회전하는 레코드 판이 있대요. 그래서 이렇게 있고 요 위에 반지름 B인 원형 궤도를 따라서 벌레가 일정한 속력으로 도- 운동한다, 원운동한답니다. 반지름이 B고 얘가 뭐 이렇게 돈다는 거죠. 그때 이제 얘랑 동심원이고 벌레 질량 M이고 그 다음에 마찰계수가 정지 마찰계수가 뮤 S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해볼 거는 얘가 요렇게 돌 때 그리고 요렇게 돌 때 각각의 방향에 대해서 이 레코드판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상대 속도를 가져야 그래야 얘가 미끄러지기 시작하는가를 볼 겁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같은 방향으로 돌 때 한번 볼게요. 우리가 이제 좌표계를 이렇게 설정해 봅시다. 요렇게 잡아보고요. 이제 이 좌표계 엑스와이 좌표계는 이제 레코드판과 함께 회전할 겁니다. 그래서 오메가 가속도로 똑같이 회전합니다. 그럼 시간 지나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바뀌겠죠? 얘가 X축이 될 거고 얘가 Y축이 될 거고 이렇게 회전하는 거죠. 만약에 여기는 이 벌레가 가만히 있었다면 시간 지나서 얘가 여기로 갔겠죠? 근데 얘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시간 지나서 얘는 아마 조금 더 간, 뭐 여기쯤 있겠죠? 이런 식으로 V의 속력으로 앞으로 갈 테니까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벌레는 이 회전하는 좌표계에 대해서도 회전하는 거예요. 그럼 당연히 구심 가속도를 갖겠죠. 그래서 일단 가속도에 대한 식을 써주면 이 물체의 진짜 가속도는 이제 회전하는 좌표계에서의 가속도에다가 그 좌표계 자체의 가속도, 그리고 이제 가로 가속도 성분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코리올리 성분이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원심 가속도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구해보면 어, 여기 이 진짜 이 회전하는 좌표계에 대한 가속도니까 구심 가속도가 될 거고요. 그럼 마이너스 b분의 v제곱이 되겠죠? r분의 v제곱. 방향은 이제 안쪽 방향. 그 다음에 좌표계 자체는 이제 원점에 고정되어 있죠. 그래서 병진 가속도 없고요. 그 다음에 각속도, 각속도 오메가도 일정합니다. 그래서 오메가 다시 영이 돼서 가로 가속도도 없을 거고요. 어, 얘가 코리올리가 이렇게 가야죠. R'이 아니라 V'이죠. 음. 그럼 얘는 이제 오메가 V니까 이 오메가 V, B가 될 거고요. 이제 방향은 안쪽 방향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. 그 다음에 구심 가속도죠. 얘는 오메가 제곱 B가 돼서 안쪽 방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얘한테 작용하는 실제 힘은 이제 이런 것들이죠. 어, 마이너스 B분의 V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B가 아니라 V인데 계속 실수하네요. 오메가 V 이 오메가 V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B 요만큼이 이제 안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겁니다. 여기 이 벌레한테 이렇게 이쪽으로 힘이 작용하고 있어요. 그럼 얘가 안쪽으로 밀려나려고 하겠죠. 근데 그거를 마찰력이 막아주고 있겠죠. 그래서 마찰력 작용하는 게 이제 뮤 에스엠지인데 질량 빼서 마찰력에 의한 가속도 이렇게 뮤 에스지라고 생각해 봅시다.
그럼 당연히 안쪽으로 가려는 힘 얘가 바깥쪽으로 가려는 이 힘보다 이제 커야겠죠? 그래야 얘가 미끄러질 겁니다. 얘랑 마찰에 의한 거랑 비교해 보면은 얘가 더 커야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 크기를 보면은 b분의 v제곱 더하기 이 오메가 v 더하기 오메가 제곱 b가 되고요. 얘가 뮤 에스 g보다 크면 얘가 미끄러질 겁니다. 이 계산을 한번 해보면 v제곱 양변에 b 곱해주면은 이 오메가 bv 더하기 오메가 제곱 b제곱 마이너스 뮤 에스 지비가 영보다 크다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러면은 근의 공식 써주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사 뮤 에스 지비가 되겠죠. 여기가 사라지고 이 나눠주면은 결국에는 음, 마이너스 오메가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뮤 에스 지비가 되겠군요. 자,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겠죠. 우리 속력이니까 v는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. 그래서 우리가 걸을 수 있는 건 오메가 b 플러스 루트 뮤 에스 지비가 되겠습니다. 이 그래프 보면 요, 여기 요 식의 그래프를 보면은 이제 요렇게 될 때예요. 얘가 영보다 클 때, 얘가 영일 때니까 얘가 영보다 큰, 얘보다 클 때 요 구간 또는 얘보다 작을 때 이 구간을 말하는 거겠죠. 근데 지금 이 축이 마이너스 오메가 b죠. 영이 아마 여기 있을 겁니다. 그럼 얘가 요 구간 얘보다 크기만 하면 되겠죠. 그게 요 값이니까 v가 요 값보다 크기만 하면, v가 요 조건을 만족하면은 얘는 미끄러지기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이것보다 속도가 빨라지면은 이, 이 값보다 v가 더 커지면은 얘가 미끄러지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가 반대로 돌 때, 이 물체가 이제 이렇게 돌 때예요. 그러면은 얘는 실제로 가만히 있으면 여기 있겠지만 얘가 실제로 이 좌표계에 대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한 여기쯤 와 있겠죠. 그럼 얘는 어느 정도의 속도로 가라, 가야 얘가 미끄러지는가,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. 똑같이 해볼게, 해볼게요. 그러면은 어차피 구심가속도 b분의 v제곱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코리올리가 방향이 반대, 반대로 바뀌었죠. 플러스 이 오메가 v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구심가속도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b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요 정도의 힘이 이제 이 R 이렇게 작용하는 거고, R 방향으로. 그 다음에 마찰력은 똑같이 작용하겠죠. 뮤 에스 G 이 R이 있는데 문제는 이제 얘가 방향을 정확히 알 수 없다는 거예요. 오메가랑 V가 오메가 V, B 이 값에 따라서 얘가 이제 이 아래 이제 반대 방향 이제 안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바깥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데 이 물체 작용하는 힘을 따져보면, 벌레 작용하는 힘을 따져보면 이쪽으로 B분의 V제곱이 있고 이쪽으로 이 오메가 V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메가 제곱 B가 있습니다. 이 힘이, 이 세 개의 힘이 있는데 이 중에 뭐가 큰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.
그래서 이게 좀 케이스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얘네가 큰 경우, 그러니까 안쪽으로 가려는 힘이 더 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얘 힘은 합력은 B분의 V제곱 더하기 어, 마이너스 이 오메가 V 그 다음에 더하기 오메가 제곱 B, 이 크기가 이 정도인 힘이 안쪽으로 작용한다라는 거고, 그럼 마찰력이 바깥쪽으로 작용하겠죠, 이번에는. 그래서 얘가 마찰력 뮤 에스지 얘보다 크기만 하면 될 겁니다. 그럼 얘가 안쪽으로 미끄러지겠죠. 어, 마찰력이 바깥쪽으로 작용하는데 그것보다 안쪽으로 가려는 힘이 더 커지니까. 그러면은 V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B V 더하기 오메가 제곱 B제곱 마이너스 뮤 에스지비 얘가 영보다 크다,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. 그래서 얘도 똑, 똑같이 근의 공식 써볼게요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B제곱 더하기 사 뮤 에스지비인데 마찬가지로 사라지고요. 정리해보면은 음, 오메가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뮤 에스지비가 되겠네요. 근데 얘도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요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얘가 요렇게 그려져서 여기 여기 여기는 얘보다 커, 크기만 하면 될 겁니다. 근데 얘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, V가 오메가 B 더하기 루트 뮤 에스 지 비보다 크면 됩니다. 그래서 요 조건이 만족되는 거죠. 또는 V가 오메가 B 마이너스 뮤 루트 뮤 에스 지 비 얘보다 작아도 돼요. 그래서 요 정도 속도를 요 정도를 조건을 바꿔 여기 있는 이, 이 영역 조건을 만족하는 거죠. 그리고 얘는 추가로 영보다 커야겠죠. 음, 그래서 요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은 오메가 B가 여기, 여기 루트 뮤 에스 지 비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얘는 영보다 크고 어떤 음수보다 작아지는 거겠죠. 그럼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럴 경우는 얘는 빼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건이 아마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케이스를 다르게 해봅시다. 얘가 더 큰 겁니다. 바깥쪽으로 가려는 힘이 더 클 수도 있어요. 그럼 식이 다르게 바뀌겠죠? 그러면 힘의 크기가 마이너스 B분의 V제곱 플러스 이 오메가 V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B. 자, 요 정도 힘의 크기가 작용, 힘이 작용하는 거고, 이 정도 크기가 이 정도인 힘이 바깥쪽으로 작용하는 거죠. 크기가 이 정도인 힘이 이제 바깥쪽으로 작용하는 거고, 그럼 마찰력이 안쪽으로 작용하겠죠. 근데 그 마찰력보다 얘가 더 커버리는 거죠. 요 조건입니다. 이 조건이 만족되면 얘는 이제 바깥쪽으로 밀려날 겁니다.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계산을 해보면 음, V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비브이 플러스 오메가 제곱 B 플러스 뮤 에스지가 영보다 작으면 되겠죠?
음. 그래서 똑같이 근의 공식 써봅시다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, 얘가 제곱이죠. 사 오메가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오메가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어, 뮤에스지비 이렇게, 이렇게 되겠죠. 여기가 사라지는데 마침 여기가 음수예요. 그러니까 얘 계산해 보면은 오메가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뮤에스지비인데 얘 양수고 얘 양수고 얘 양수예요. 그래서 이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이 경우 우리가 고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식을 세워 정리를 해보면 최종적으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음, 반대쪽으로 움직일 때는 이제 레코드판에 대해서 이 정도 속도로 움직이거나 얘보다 빠르거나 또는 얘보다 느리면 그럼 얘가 아마 미끄러지게 될 겁니다.